오늘 우리는 말씀에서 극명하게 대조되는 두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은 그야말로 복이 있도다 선언되어지는 복받은 사람들이고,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은 심히 큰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을 비방하는 저주받은 사람들입니다. 먼저 복받은 사람들을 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른다는 두려운 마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도둑같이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를 아무도 모르니 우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준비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계시록에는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님은 이렇게 편지를 보내십니다. 계시록 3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신의 실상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은 벌거벗고 있는데 벌거벗은 줄 알지 못하고 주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순간을 예비하여 늘 깨어있는 성도는 자신이 혹시 벌거벗고 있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목마른 사슴처럼 주를 찾기에 갈급한 사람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적인 가난함을 바로 보고 부요하신 주님을 항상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자, 주님을 늘 구하면서 주님 앞에 서 있는 자, 주님께 나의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항상 고백하는 자는 벌거벗지 않고 깨어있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신실하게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영적인 실상을 바라보고 주님으로 인해 옷 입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반면 저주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21절 끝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이들은 큰 재앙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비방합니다. 마치 애굽왕 바로와 같습니다. 바로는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하고 파리떼가 날아다니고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메뚜기 떼가 모든 곡식을 다 먹어치워도 끝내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같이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저주받은 사람들은 아무리 큰 재앙이 자신들에게 쏟아부어져도 하나님을 거부하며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앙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재앙이 닥쳐오면 빠르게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합니다. 이러한 자들처럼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하나님을 끝내 거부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늘 주님을 찾으면서 주님으로 인해 옷 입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벌거벗은 것을 깨닫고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항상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큰 재앙 앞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조금만 사인을 주셔도 바로 깨달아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